반갑습니다. 자, 저번 영상에 웜낚시 영상 올렸는데, 고기가 안 나오더라고. 고기는 안 나오고 2종 선물 세트를 나한테 걸려주네. 어씨, 뭐야? 뭔데? 뭐 물었는데? 아, 홍합 개. 아, 씨. 니 안 먹는다고, 홍합. 아, 씨. 너무하네. 짬뽕 안 먹는다고. 아, 짜장면 파라고. 짜장면 중에서도 저 간짜장 특대로 먹는다고 나는. 아, 나는 짜장면 파인데 짬뽕도 갖다 주고, 내 생일이 12월 달인데 또 미역도 갖다 주네. 아, 안 되겠어. 내 필살채비로 오늘 4촌에 8촌까지 내가 오늘 다 잡아줄게. 자, 리벤지하러 갑니다. 고고! 자, 오늘의 채비. 자, C조법이죠. 지렁이. 아, 씨알 보세요. 이게 딱 5,000원치거든. 한 꽉에 거의 한 9,000원? 10,000원어치 다 담았어요. 5,000원치가. 아, 엄청 많습니다. 자, 낚시하러 가볼게요. 아, 채비는 지그헤드 청개비 조법이고요. 지그헤드 딱 두 개만 챙겨왔어. 왜냐면 절대 채비를 터뜨릴 일이 없으니까. 자, 가볼게요. 뒤쪽에서 유혹을 해서 앞에까지 온 다음에, 자, 한 3분의 2를 자른 다음에 그대로 낚아채는 그런 조법으로 가볼게요. 자, 청개비 끼우는 방법은, 자꾸 날 물려 그러냐. 자, 청개비를 끼우는 방법은 청개비를 쥐죠. 웜이랑 좀 다를 게 없는 게, 자, 잡고 꾹 넣습니다. 넣는데 끝까지 넣어줘야 돼. 아니면 얘네들이 빠져나오니까 넣고 바늘 빼줘야 돼. 반드시 이렇게.
자, 다시. 여러분, 내가 다시 보여줄게. 요거 한번 하고. 자, 청개비 조법. 입질 바로바로 올 거예요, 보면. 일단은 애들이 어디인지 한번 탐색해보자고. 호이. 오케이. Good casting. 많이 깔아놓을 필요도 없어. 있으면 무조건 무니까, 이건. 오케이. 다시. 자, 폴링 시간을 한 10초로 맞추고. 8, 7, 6, 5, 4, 3, 2, 1. 야, 큰일 났다. 앞에 배 때문에 애들 다 없나봐. 물어줘야지. 맛있는 먹이지. 한번 땅 치는 그런 입질이 있어야 낚시를 시작하는데 탐색이 안 되네. 자, 포인트 이동해 볼게요. 참고로 이렇게 구멍치기 비슷하게 하는 낚시는 포인트 계속 이동해 줘야 돼. 없으면은 뻘짓이거든. 자, 멀리서. 항상 청개비 조법은 멀리서 와야 돼, 멀리서. 지렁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지그헤드를 좀 가볍게 써줘야 돼, 원래는. 근데 제가 이번에 좀 무겁게 쓴 편이에요. 자, 살살살살살. 애들 없는갑다. 추버가 집에 갔나? 자, 좀 깊게 폴링.
야, 이거 어제처럼 꽝 치고 가는 거 아니가 이거. 설마. 내 일부러 시간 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야, 큰일 났다. 고기 없다. 구룡포항에 고기가 없어. 아, 뭐노 이거. 어, 입질, 입질. 다다다다. 아, 짠챙이. 에이, 새끼야. 보면은 씨알이 큰지 안 큰지 확인하시는 방법이 꼬리를 끊어 먹었냐 안 먹었냐. 꼬리가 그대로 살아있어. 이거는 이빨이 없는 애들. 그리고 씨알이 너무 적으니까 한 입에 못 삼키는 거지. 이걸 만약 끊어 먹는다 그러면 웜을 지렁이를 3분의 2로 낮춰줘야 돼. 구멍치기도 그냥 막 하면 되는 게 아니고 지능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지. 살살살살살 유혹한. 포인트 이동. 큰일 났다 씨. 오늘 또 꽝 치고 가겠다 또. 아휴. 아직 구룡포에 작업이 덜 끝났어요. 오징어배가 전등 환하게 비추고 있어가지고 고기들이 다 입질, 입질. 오, 입질, 입질. 보이죠, 보이죠? 낚싯대 들어간다 막. 와서, 와서. 아이, 이런 입질에 못 찬다고. 꽉 물어줘. 살짝 살짝 들어줘야 돼. 아니야, 아니야. 한 번 더. 다 묻나? 아닌데. 눈에 보이는데. 오케이. 물고 있어, 물고 있어.
아, 씨알은 큰데 얘 전갱이네. 똑바로 못 먹네 이거. 이 봐봐, 입이 적잖아. 아씨, 이러면 여기서 싹 빼가 조금만 남겨놓고 싹, 싹 다시 앞으로. <laughs> 이래 하는 거야 원래. 자, 다시 싹 먹어라 먹어라. 자, 풀링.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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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바람이 존나 물어도. 아, 이게 전갱이라 그런가 안 문다. 그렇지, 안 문다 안 문다. 안쪽으로 싹. 에이, 이 전갱이 못 잡다. 자, 포인트 이동. 아, 여기서도 내가 꽤 좀 잡아냈었는데 나올라나? 아, 오늘은 꽝 치고 갈 수 없다고. 싹. 그렇지. 에이. 딱 이 벽치기 포인트는 진짜 벽에다 붙여야 돼. 그래야 입질이 잘 와. 그리고 배와 배 사이. 오! 왔어 왔어.
야, 무는 게 눈에 보인다. 아, 얘네들도 씨, 전기 같아. 따라오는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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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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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씨발. 에이, 씨발. 황어네, 황어. 아, 이것도 한 수로 쳐주나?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싹 땡겨오면서. 싹. 또 왔다고, 또 먹으러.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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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데? 황어, 황어. 아, 이빨아. 아, 진짜. 이름 물었네, 얘. 응, 엄마 데리고 와. 그렇지. 엄마 데리고 와, 엄마 데리고 와. 자, 계속 해봅시다. 오케이. 싹. 천천히, 무조건 천천히. 벽치기는 천천히. 자, 청개비 끼우는 방법 다시 알려드릴게요. 원투 낚시나 루어 낚시나 비슷비슷한데, 자, 주둥이 넣고 꾹 넣는데 딱 굴곡진 부분까지만 끝나는 지점, 그리고 쑥쑥 넣어줍니다. 쑥쑥. 그럼 이제 바늘이 노출이 되겠죠. 딱 이게 one shot one kill. 자, one shot one kill인데 없어, 고기가. 자.